루틴, 루틴, 루틴.
이거 하면 제가 꼭 그 상살 던진다 내가 일루인데 그거 하고 나면은 변태냐고, 삼루 변태냐고, 왜 이렇게 좋아하냐고 주자 삼루에 있는 거를. 집중이 되나봐. 주자를 보고 있어야 집중이 되나봐 얘가.
이런
이거 점수는 안 줘. 삼루에 갖다 놓고 변태야 얘. 이게 진짜 제대로 했지. 영호 형 삼루 잡은 거.
유월 이십육일 키움전에 스스로 좀 위기를 탈출하면서 세 번째 홀드를 좀 기록했거든요.
네. 네.
이때 상황을 좀 설명을 좀 해주세요.
이때는 뭐였죠? 잘, 잘 모르겠어요, 진짜. 너무 약간 올라갈 때마다 항상 긴장을 좀 많이 해가지고 모르겠어요, 뭐.
이런 상황이 좀 많았어요. 삼루에 갖다 놓는 게.
어.
폭투 세 번째 폭투.
근데 타자도 딱히 막 이렇게 막 생각도 안 나고 막 일단은 뭐 그래도 잘 치는 타자들도 있을 텐데 그런 타자들도 뭐 잘 친 건 못 치거나 막 생각이 잘 안 나요, 올라가면. 그래가지고 그냥 내 볼만 던진다는 생각으로 던지니까 그래도 좀 잘 잡은 것 같은데 긴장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막 뭘 던지고 내려오는 아, 그쵸. 이런, 이런 일이 있었죠. <laughs> 요번에
아, 잘 치셨네.
알테어 수비가 약간 좀 너무
아니야, 이때 야 비도 많이 왔는데 그 비, 빗줄기를 뚫고 저기까지 친 거라니까.
어
펜스까지.
알테어가
야, 알테어가 못 잡으면 다 못 잡는 거야.
<laughs>
어?
이게, 이게 최근 경기인데 이제 칠월 삼일 엔씨전에서 이제 임창민 선수 초구를 받아쳐서 이 타점 적시타를 날렸는데 이때도 마찬가지로 노리고 들어갔어요.
네. 어, 이때 똑같이 또 그 전타자 이제 지한이 형이 또 볼넷으로 나와가지고. 네.
원래 뒤에 좋은 결과가 있네.
네, 볼넷 일단은 뭐 적극적인 배팅이 좋은 결과를 나올 수 있는 확률이 제일 높기 때문에, 네, 요즘에 또 지한이 형이 앞에서 많이 살아나가줘서 이날은 네 번, 네 타석 중에 세 타석을 초구를 쳤거든요. 근데 제 생각에는 충분히 다 칠 수 있는 공이었는데 그 전 세 타석은 결과가 안 나와서 기분이 조금 안 좋았었는데 이번에도 무조건 초구다. 초구에 내가 무조건 승부를 걸겠다 했던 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상대 투수들도 초구로 빠르게 승부를 가져간 것 같기도 해요.
그쵸. 이제 이때 뭐 만루였기 때문에 초구에 저한테 볼을 주면은 제가 또 선구안이 쉽지 않은 녀석이라 <laughs> 네. 여차하면 밀어내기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라 또 초구부터 들어갔던 게 저한테 시원한 거 하나 나왔죠.
오월 이십일 에스케이전에서 이사 만루에 데드볼을 맞으면서 타점을 기록했는데 이때 팬들 사이에서 그, 어, 유-, 유민상 선수의 허벅지가 타점에 한몫을 했다 이런 식으로 지금 많이 지금 나, 나오고 있어요.
그때부터가 제 터닝 포인트였거든요. 올해 어떻게 생각해보면은 이전까지 와, 야구를 너무 못해가지고 욕이란 욕은 아주 듣지는 못했지만 거의 들리더라고요. 환청으로. <laughs> 저 녀석, 저 녀석 쓰지 마라. 왜 쓰냐 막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날 또 감독님이 또 저를 믿고 대타로 써주셨는데 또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몸쪽에 들어오면 잘 안 피하는 습성이 있어서 잘 못 피해가지고 그냥 맞거 돌려서 맞거든요. 근데 또 돌렸는데 또 요즘에 벌크업 효과가 또 허벅지가 두꺼워가지고 스치더라고요. 또 맛있게. 네. 네.
그것 때문에 저희가 이길 수 있었으니까.
그쵸. 그걸로 해서 이제 제 허벅지로 또 결승타 하나 해가지고 아, 정말 맛있었습니다.
홍상삼 선수 그 팬들 사이에서 홍상삼에게 폭투란 루틴일 뿐이다. 이렇게 돌고 있어요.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뭐 그거 뭐 좋게 생각해 주신 거니까. 잘 될 때야 뭐 그렇게 생각해 주시는 거니까 뭐.
아니, 이런 아니 이런 루틴은 없어도 될 것 같은데.
루틴은 모르겠어요. 루틴은 아닌데. 아, 그니까요. 깔끔하게 해도 되는데 처음에 올라갔을 때 약간 좀 적응을 좀 제가 좀 해야 되는 좀 그 공이 타자랑 하면서 이제 좀 좋아지는 편이어가지고 어떻게 보면 루틴일 수도 있고.
<laughs> 예. 저 위에서 보고 있으면 하나 하나 루틴 나오면 조마조마해요 아주.
예. 예. <laughs> 그렇죠.
어, 제 삼 대 이상 넣는 걸로.
아, 근데 저는 모르겠어요. 그거 하고 이제 좀 정신을 좀 차리게 되는 것 같아요. 약간 던지고 나면.
근데 여기 그 단어가 하나 빠진 것 같은데, 홍상삼에게 폭투가 아니라 초구 폭투. <laughs> 초구의 폭투로 땅바닥에 하고서 그 타석에 있는 타자 그냥 다리 빠지게 다 만들어 놓고 슬라이더 커브로 그냥 요리를 해버리니까. 근데 꼭 주자 이 루에 있을 때 말고 주자 일 루에 있을 때 하면 안 되나. 삼 루 갖다 놓고 하니까.
아니 뭐, 아니 뭐 막으면 되지 뭐.
아, 요즘 많이 아,
하다 보면.
어, 뭐든지 결과론이야.
네.
두산 일단 경찰 뭐 출신으로 팔 구 라인으로 공통점이 많은 두 사람인데 이제 같은 팀에서 서로 잘하고 있는 모습을 보니까는 서로 기분이 어떤지.
어, 근데 저희가 뭐 두산, 두산 경찰 이렇게 나왔지만 두산에 있을 때는 그때는 상삼이가 야구를 잘하고 있어가지고 일 군에 있고 저는 그때 야구를 너무 못해가지고 <laughs> 너무, 예, 마주친 적이 없죠.
네, 마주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서로. 기아 와서 이제 처음 이제 일단 알고는 있는데 이제 마주칠 일이 없고
예. 예.
음,
저는 군대 가고
예, 이제 내가 제대를 하고 이제 상삼이는 다시 군대 가서 같이
예.
음.
야구한 적이 없어가지고 이제 기아 와가지고, 예, 처음 같이 하는 건데 뭐 도처 저희는 뭐 같이 하는 친구들이 너무 많아서 항상 그 서로 의지하면서 즐겁게 야구를 하고 있습니다.
처음 이제 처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지금.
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를 봐도 엄청 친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예. 아니, 처음에는 너무 이게 텃세가 심하더라고요.
아, 진짜.
저한테. 그래가지고 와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한 대, 한 대 쳐 박을까 하다가 하다가 이제 아니 근데 그러면서 이제 좀 저도 이제 긴장도 좀 풀리고 약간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아니 윤석이 어.
아니 그 캠프를 갔는데 옆에 그 대선배님이 계신데 인사를 안 하더라고요. 충암 출신 그 대선배님 김주찬 선수가 있는데 구십 도 인사를 안 하길래 인사 안 하냐고 안 하냐고 뭐라 했다가 아주 입으로 폭행을 당해가지고 <laughs> 그때부터 얘가 좀 입이 풀려가지고 <laughs> 적응을 바로 하더라고요.
홍상 선수가 적응을 잘할 수 있는 계기가 유민상 선수가 옆에 있었네요.
아, 아, 그렇죠.
네, 저도 저희 동기들이 다 많아가지고.
그렇죠.
네.
왕따 시키더라고요, 애들이 처음 왔는데.
에헤이.
예.
와, 그런 왕따가 아니라 약간 이, 이거 완전 걔네들끼리 해가지고 저를 많이 이렇게 놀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저 피해 다녔어. <laughs>
스프링 캠프 때부터 두 사람 좀 외모 전쟁이 좀 있었는데,
아, 그렇죠.
그럼 내가 나보다 못생겼으면 못생긴 거지 왜 이렇게 까불어?
그건 아닌 건 아니지. 사람이 아무리 해도 아닌 건 아니지.
네, 이, 이참에 저 정식으로 팬들에게 의견을 물어보는 거 어때요?
그건 진짜 해봐야죠 한번.
와.
오, 오, 좋아, 좋아. 자, 그럼 각자 잘생긴 포즈 하나씩 좀 취해서 한번 어필 한번 해봐요.
어? 야, 이제 내 어?
자리를 좀 피해줘야 되나, 이거?
아, 이거 면도 하고 왔어야 되는데. 아,
야, 나 씨, 지금 몸무게가 지금 어? 몇 킬로 쪘는데 지금.
아니 너 무슨 소리야?
그래도 너보단 낫다 이 자식아. 어?
와, 너 씻었어? 아니 샤워한 거야?
근데
씻고 온 거야?
어?
안 씻었지 너?
너 어디, 너 어디, 어디서 어디서 자다 왔냐 너?
씻었, 씻었나 보네? 장난 아니야. 아이고, 터치하지 마, 터치하지 마.
어? 어디서 자다 왔어?
왜 건드려? 이거, 이거 한번 투표 한번 해주세요 진짜. 와.
야, 근데 이거 이 외모는 저기 더 쉽지 않은 녀석들이 많은데.
아니 너는 이기지 내가. 어. 아니 그렇긴 한데. 아니 근데 네가 그 캠프 때부터 계속 그랬어.
<laughs> 예? 뭐가?
외모로 지금.
외모?
어.
솔직히 외모로 싸운 건 나, 나랑 나랑 너.
갑자기 왜 꼬리 내리? 아니 갑자기 왜 꼬리 내리냐고.
아 잠깐만 잠깐만.
어.
아니, 싸우지, 싸우지 마.
나는 그냥 나는 그냥 너를
어.
방송, 방송.
염두도 안 해놨고 <laughs> 어, 염도 안 해.
아 영도.
솔직히 백룡아니야 너랑 계속 싸웠잖아.
나도 나도 네가.
아, 그럼, 그럼 이번에 내기를 해.
<laughs> 솔직히
응.
어때?
커피 내기 하자 그래.
내기.
뭔 내기요?
아, 그거는 둘이 좀 정하시면 되고.
그래, 커피 커피 내기 하자.
그래. 지, 지는
예. 커피, 커피 내기 한 거예요.
호주.
네? 뭔 포즈를 합니까 그냥.
또 갑자기 꼬리 내리는 분위기다 너.
아니 딱 봐도 아는데 뭘 포즈를 취하냐고.
아 그래? 딱 봐도 안다고. 그래도 잘 해가지고 이렇게 출연한 거니까 뭐 기분 좋고 아직 시즌도 많이 남아있고 또 응원 많이 해주시면은 민상이가 잘 이끌어가지고 팀 하나로 잘 똘똘 뭉쳐가지고 힘든 시기 잘 이겨내서 높은 곳까지 바라볼 수 있게 민상이가 만들려고 노력할 것 같습니다.
부상 선수들도 많고 잠시 주춤하고 있는 상황일 뿐이고 선수들이 원하는 목표는 훨씬 더 높게 있기 때문에 믿고 기다려주시면 좋은 결과로 팬분들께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